아, 오랜만에 카메라
좋은데?
낯선데요.
어, 어때? 헤어?
좋아요.
어, 이렇게 헤어 만지니까 지금 의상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.
아, 진짜요?
오늘 집 와서 뭐 할 거야?
음, 엄청 많이 먹을 거예요.
저 선물 주신 거?
네, 그거 다 해치우고 이제 뱃속에 이제 해치워야 돼가지고.
너 다이어트 한다며.
아, 이제 오늘 이제 한 시간 끝났으니까 오늘 치팅 데이 딱 잡고 먹고 이제 또 내일부터 운동하고. 배고파요.
밥은 안 먹고 싶어? 그거 먹으면 밥이 땡길 것 같아.
아니, 저는 진짜 지- 지금 너무 뭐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제 제가 원래 먹방을 안 보는데 배고파갖고 지금 계속 먹방을 봤는데
응. 나 배고파서 먹방 보면
죽을 것 같아요.
네.
아, 너무 너무 잘하고 너무 앞으로 잘 될 것 같네요. 아니, 너무 여러 가지 그 얼굴이 있어가지고 예, 배우로서 진짜 너무 잘 될 것 같아요.
네.
저희 그 업계에서 되게 어, 원하는 그 어, 맞아.
들어가.
들어가보겠습니다.
수고했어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음.